오늘 이제 신규 패키지가 나왔는데 진화팩이 나왔단 말이야? 어, 이거는 별로 안 궁금해. 이거는 제가 제 편집자 있잖아요, 백숙이라는 친구가 이거를 이제 까봤는데 이억, 사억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. 이게 막 이억짜리도 나오고 막 사억짜리도 나오는 거야. 이천오백 에프브이 팩에서 이억, 사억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이쪽은 다 별론 것 같아. 일반 패키지들은 다 별론 것 같고, 팔진 패키지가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팔진 팩, 이거가 진짜 궁금해요. 팔진 팩이 과연 어떤 애들이 나오느냐, 이런 게 진짜 궁금하고요. 일단은 오늘 제가 사천사백 원짜리 이거를 샀는데 당첨이 됐어요. 아까 그냥 별 생각 없이 이거를 깠는데 구천구백에 당첨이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에프브이도 좀 있는 상황이고 해가지고 오늘 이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오늘의 운세 테스트 가자. 자, 일단은 천 원짜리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백팔십오억이 나왔다고? 오, 토티? 벨기에? 아, 오펜다. 에이씨. 삼억 오천? 아, 네, 감사드리고요. 아무튼 저는 오늘 다 필요 없습니다. 오늘 제가 깔 거는요, 이거 선수팩 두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패키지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지난주에 나온 패키지는 이제 여러분이 별로 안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별로 안 깠는데, 이번에 나온 패키지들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 제가 직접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십만 원짜리 두 개만 사고, 어, 이거 십만 원짜리 이거 딱 두 개만 사고, 그 다음에 팔진팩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하루에 열 번 깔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다섯 개 이렇게 깔 수 있는데, 챔스팩부터 한번 까볼까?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패키지들 두 개, 팔진팩 열다섯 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이십 넘는 팔찌 뽑을 수 있냐고? 몰라, 해봐야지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뽑고 싶어. 개인적으로 뽑고 싶은 게 이거, 어 발베르데 팔진? 아니면은 레인더르스 팔진. 레인더르스 팔진도 괜찮고, 이런 것도 괜찮고, 칸셀로 팔진 이런 것도 괜찮고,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데클런 라이스 팔진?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나 아니면은 이것도 좋아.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것 뜨면은 일단 팀에 무조건 넣지 않을까? 응, 어림도 없어. 자, 갑니다. 저것 뜨면 후원 백 한다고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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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어와 들어와. 자, 이걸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의 첫 번째 패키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 푸터예요. 예, 맞아요. 백십 푸터라 가지고 그 대갈미패 챔스 카드들도 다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 첫 번째 수비맨디. <laughs> 자, 첫 번째 수비맨디. 자, 두 번째 고. 아, 진짜 야, 전광판 한 번만 열어보자. 아, <laughs> 엘 유누시씨. 와, 진짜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요. 엘 유누시. 오, 스텝 봐. 막 가속 질주 이백사, 이백칠. 자, 세 번째 거 가겠습니다. <laughs> 자, 세 번째 카를로스 페르난데스. 야, 레알 소시에다드 단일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러다가 이러다가 레알 소시에다드 단일도 만들겠는데. 자, 네 번째 거 갑니다.
알라르콘? 누구야? 나 진짜 누군지를 모르겠어. 바르셀로나면 일단 좀 냅둘까? 어제 바르셀로나 이겼던데, 피에스지 상대로 이겼던데 이거 일단 냅둬보자. 알라르콘. 아, 주전이 아니야. 아, 맞네. 아, 맞네 맞네 맞네. 혹시나 알라르콘이 레반도프스키 대신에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자, 다섯 번째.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. 레반도프스키 대신에 알라르콘이 나와가지고 세 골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. 야, 이거 정화판이 아예 안 열리는구나. 오! 아니, 토트넘 가신 분이 왜 나옵니까? 자, 여섯 번째 거. 야, 정화판 한 번만 열어줘. 진짜 양심상 정화판 한 번만 열어주면 안 되냐? 내가 많이 안 바랄게. 메리노! 오! 야, 잠깐만, 진짜로 소시에다드 단일 만들겠는데? 메리노 하나. 하나 더. 두 개씩도 안 까고 그냥 한 개씩만 까겠습니다. 아, 네, 올까기 안 합니다. 제수스. 주앙 제수스. 나폴리. 야, 이거 진짜 백십짜리만 오지게 많이 나오는구나. 고. 야, 이거 아예 전광판이 안 열린다. 아유, 이거 안 열리네요. 베냐민 헬릭스 라이프치히 백십일짜리 팔진 하나. 야, 이거 별론 것 같은데? 트라오레 레알 소시에다드. 여러분 진짜로 소시에다드 단일 만들겠는데요? 자, 마지막 열 번째 거 까겠습니다. 마지막 열 번째 거. 아니, 이거 진짜 다 별로야. 이거 뭐야? 아니, 뭐야 이거? 수비맨디 두 개? 아, 존나 별론데 이거 패키지 진짜 리얼 개별로다. 여러분 이거 까지 마세요. 이거 개쓰레기네요. 야, 차라리 이거나 까보자. 특별 팔진화 선수팩 계정당 다섯 번밖에 못 까거든요? 이거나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고. 여기서는 만약에 나오면은 뭐 엘엔 아이콘이라든지 이런 거 나오면 괜찮거든요. 뭐 체흐 팔진 그런 게 백십오밖에 안 하잖아. 체흐 팔진, 그 다음에 뭐 쿠르투아 팔진 이런 거 나오면은 좀 괜찮긴 하겠다. 이것도 정합판 진짜 안 나온다고? 아, 비에토 백십오짜리 팔진 비에토. 아릴랄에서 뛰시는구나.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. 야, 이거 패키지 다 별론데요? 이, 생각보다. 아니, 우와! 이재성 팔진? 잠깐만, 이거 좀 잘 나온 것 같은데? 오, 야, 잠깐만, 이거는 좀 잘, 잘 나온 것 같은데요? 오, 이재성 팔진은 좀 얘기가 다른 것 같은데? 오, 백육십팔 억? 그쵸, 저거는 개 잘 나온 거죠. 오십 배짜리 나왔네. 자, 일단 이재성 하나. 자, 두, 세 번째 거. 이게 낫네. 어, 챔스팩은 쓰레기고 이게 훨씬 더 낫네요. 아, 이번에도 정확판 안 열렸는데. 벤 브릴 에턴씨. <laughs> 진짜. 자, 네 번째 거. 이게 어 케이에프에이가 나오면 잘 나온 거네. 진짜 살다 살다가 처음 들어보는 사람들만 나오는데요? 아니, 여러분 전광판 자체가 안 열리네요. 고마워. 우갈대. 와, 진짜 진짜 죄송한데 진짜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만 나오시는 건 레전드긴 하네요. 자, 마지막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전광판이 하나도 안 나오네. 무사디압이 말문이 막히네요. 예. 패키지 레전드네. 기분이가 나쁘니까 진하나 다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와. 이재성 선수만 일단, 오, 야, 이거는 구매대기도 겁나 많네. 아, 안 팔리고요. 안 팔리고요. <laughs> 나머지 애들은 다 안 팔리거든요? 어, 다 안 팔리는 애들. 웬만하면 수비맨들은 팔리는구나, 그나마. 아, 챔스애들은 팔리는구나. 챔스애들은 팔리는데 그냥 가겠습니다. 자, 알 라르콘 세 개 사고, 아니 오백오십이 훨씬 나. 오백오십이 훨씬 낫고, 팔진팩 좀 기대해가지고 한번 까봤는데 진짜 별론 것 같습니다. 진짜 인생 한방 노리시거나 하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안 까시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. 이랬다가 만약에 구진 붙으면 진짜 레전드긴 하겠다. 팔진팩 까서 구진 도전하는 거부터가 손해 아니냐고? 개손해지요. <laughs> 자, 열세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를로스 페르난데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과연 몇 놈이나 붙을지. 딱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? 자, 올구진 갑니다. 열세 개. 자, 붙으면 백사십오억짜리 오늘의 첫 번째 진화가 되겠고요. 갑니다. 오케이? 첫 번째 거펑. 자, 두 번째. 자, 바로 이어서 갑니다. 붙으면 백오십사억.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<laughs> 두 번째 만에 붙었는데요? 자, 일단은 한 놈 성공했고, 자, 알라르콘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다 가봅시다.